아니 어디서 복사가 왔더라고.
아, 이거요?
네, 지금 100만 독 하잖아요. 그냥 21독을 계속 하면은 이게 사람이 많으니까
하루에 100만 독이면 어떻게 해? 하루에 108독을 한다 그래도.
3년 뒤에, 아니 그거는 안 되는데 <laughs> 그냥 하는 거지.
뭘 날짜를 쉬어. 그냥 해는 거지.
예.
100만 독이라고 하면은 좀 그런 숫자의 개념이 좀 벗어난 거라.
그럼.
아니, 딴 거보다도 108독을 100일 하면 얼마야?
3년 뒤에 3년 뒤에 백두산에서 해양하는 거예요.
10,800독밖에 안 되네.
아이 그렇게 하면 안 되고.
천이라면 되네. 그럼 천이라면 100만 독 아니야? 3년 하면 되네 그러면.
그러니까 단장님 이렇게 다 해가지고 이게 된다니까.
어마어마하네.
뭐가 돼?
내가 예를 들어서 21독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면 플러스 되면은 이게 배가 늘어나는 거지.
몇 독하고.
그런 게 어딨어.
그런 게 어딨어.
<laughs> 아, 있어요. 왜 없어요?
아니, 물론 그렇게 쉬면 쉬는 거지만.
4천만 인구 한 번에 하면 한 번에 4천만이네.
그렇지, 그렇지. 그거 good good. <laughs> 동참불공.
아유.
아니 이제 뭐 그렇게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이제 지금은 뭐 그런
그런 건 아니고.
그래도 자기가 하는 게
숫자. 나도 지금 뭐 천일끼리 입대했지만 뭐 그냥 끝없이 하는 거지 뭐.
그럼. 그럼 끝없이 하는 거지. 매일 하는 거지.
그렇죠. 고생은 자기가 하고 있는 거니까. <laughs>
아, 금방 찾으니까 안 계셔. 또 <laughs> 헤맸지.
저요?
네.
그래 얼마나 바쁘세요?
여기 와서 저기 밥 해놓고 바로 와서 닦았는데.
선교사업 때문이라고 이별이야.
아, 그냥 뭐 먹고 사는 거 바쁘죠.
엄청 고생하시고.
가슴이 답답해서 창문을 열고 새벽 찬바람 마셔봐도 먼지 밟은지 이만 돌아가고 새벽달 피우네. 외로운 일이야 이불 깨물어도 애꿎은 가슴만 타네. 정말 아픈 것이 이렇게 아플 줄 몰랐네.
어머니 그만.
자, 자, 또 노래하실 분.
아버님,
자, 여러분, 저를 잠깐 주목하세요. 지금부터 이제 마이트리가 준비한 마이트리표 육개장을 준비하고 있어요. 자, 오늘도 변함없이 주문을 해야 됩니다. 밥 줘 해야 밥을 준대요. 자, 크게 한번, 크게 한번, 하나, 둘, 셋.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더 크게. 하나, 둘, 셋. 자, 마이트리가 준비한 육개장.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마이트리 봉사단이 아침부터 새벽같이 나오셔가지고 땀을 많이 흘렸어요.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신 음식을 잘 드시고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세요. 한 번만 크게 박수 한번 해보세요.
내 노래 잊으리라. 장난하는 것이 이렇게 아플 줄 몰랐네. 아, 몰랐네.
아버님 잘하셨습니다.
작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. 더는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. 내가 힘들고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. 큰 것도 아니고 아니 사랑한다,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이라 생각할 겁니다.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
자, 박수 한번 쳐주세요.
감사합니다.
힘차게 치세요.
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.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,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건넌다 해도 우리라 생각할 겁니다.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뿐입니다.
상상외로 갈수록 노래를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. 노래방에서 하시는지 아니면 저 따라 전국 교도소 다니면서 마이크 잡고 노래하셔서 그런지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.
우물을 품에 안고 사랑 사랑 부러운 사람 사랑이 어느 날에 날아들어서게 애주 같은 내 입술에 너의 이름 새겨놓고 꿈을 찾아 떠난 사람 우리 서리던 강변에 대나무 숲처럼
아리아리 정자는 구경자 장난이고 정자로 만나세 사랑하는 스승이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.
이 한줄기 사이로 마주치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. 나도 모르게 사랑을 넘기며 만났던 그 사람. 다시 만날까? 그날 밤 그 자리에 기다리는데 그 사람 오지 않고 나를 울리네. 시간은 자동으로 세로로 가는데 아, 그날 밤 만났던 사람 나를 잊어섰나봐. 이 한줄기 사이로 오가는 그 눈길 어쩔 수 없어. 나도 모르게 마음을 주면서 사랑한 그 사람. 오늘도 다시 만날까? 그날 밤 그 자리에 마음 설레며 그 사람 기다려도 오지 연락 중에 자동만 벌써 세로로 가는데 아, 가져갈 사람 신사도 못 잡아.
이렇게 해야 돼. 사람이 반응을 봐야지.
이 한줄기 사이로 마주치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. 만났던 그 사람. 오늘도 다시 만날까? 그날 밤 그 자리에 기다리는데 그 사람 오지 않고 나를 울리네. 시간은 자동으로 세로로 가는데
참석하는 게 많지 않아. 여기 왔어. 누가? 좀만 있어 그래. 우선 이것 좀 노래 한번 하고. 응? 그거 알아? 사랑꾼 우리가 이렇게 했었나? 좀 어려워? 응? 알지? 그럼 한번 해볼까? 네, 한번 해보고 마이크 잡고. 뭐 하신다고? 저분 뭐 하신다고?
아름다워라 찬란하여라. 한 그루 나무와 풀잎 속에서
뭐 하신다고? 저분 뭐 하신다고?
박수 한번 쳐주세요. 너무 좋아.
잘 계셨어요?
정말 창피가 많았어.
너무 반갑습니다. 날씨가 이게 너무 무덥고 가뭄이 깊어가지고.
예, 인물만 이쁜가 했더니 목소리도 청아해가지고 그곳에 계신 분들이 인기가 100%가 넘어요. 너무나 이렇게 청아한 목소리를 해가지고 그쪽에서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좋아하고, 제가 이런 주문 하나 할게요. 우리가 너무 이제 굳었어요. 좀 있으면 밥 먹을 때도 돼가는데, 내가 여러분 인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. 지장보살 한번 해봐요. 재미로. 자, 내가 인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? 이렇게 한 번만 해주면 돼요. 한 번. 자, 연습 한번 해볼게요. 인연입니다. 안 하셔도 돼요. 예? 다음 사람. 자, 누가 또 아까 돌아가는 삼각지?
어머니 나오세요.
돌아가는 응?
왜요?
연덕이요. 이쁘게 생겨가지고. 자, 다음 사람도 노래 또 주문 받아오세요. 다음 누구 또 노래 주문.
남이
감자 옥수수래 이거는.
저분은 성악하신 것 같아요. 성악하셨어요? 성악하셨어?
성악하셔야 되냐고.
자, 아까 이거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주문하신 분
미움인지 그리움인지 노래.
이거 오시라고 그래.
네, 빨리 오세요.